통일한국. 궁극적으로 한국이 통일되는 걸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정부의 통일정책, 과연 국민들한테 이 사람들이 무슨 사기를 치고 있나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뭐 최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 대통령이 북한을 직접 방문한 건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이제 문재인 정권 세 번째죠, 그죠? 뭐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도 김정일 위원장 살아있을 때 갔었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규락 씨를 보냈었고, 이게 이제 최초인 거죠. 이게 이제 그 국가 정부의 어떤 장관급, 장관이나 어떤 관직에 있는 사람이 북한을 방문한 건 이 사람 처음이죠. 그냥 많이 갔습니다. 그 전에 약간 북한을 방문하는 게 유행인 것처럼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 독일 통일됐을 때, 그 즈음을 해가지고 많이 갔었죠. 그죠? 대통령이 되고 나서 간 사람은 이 세 사람. 공통점이라고는 전부 전라도를 지지 기반으로 하고 있는 민주당 사람들이 주로 많이 갔네요. 그죠? 여기서 했던 게 햇볕 정책이 있겠죠. 그죠? 그 일환으로 이제 금강산 관광이 있었고, 그죠? 결국 그 어떤 여성분이 총을 맞고 끝났지만 총을 맞고 이제 그 중단이 됐죠. 그죠? 위험하다고. 요 과정에서 참 많이 희생당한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현대그룹, 현대 후계자죠. 그죠? 현대그룹 후계자가 여기서 자살을 했고, 뭐 조사받다가 자살했고, 그게 보자, 여기인가? 여기쯤 되겠네요. 그죠?
김대중 정권 때니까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되겠네. 뭐 검찰 조사 받다가 현대그룹 거기에서 죽었죠. 아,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아, 이분이 하던 사업은 금강산 관광이랑 그 대북 사업 되게 많이 했었죠. 아, 그 예전에는 여기 속초항에서 여기 나진항인가? 뭐 아주 무슨 항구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큰 크루즈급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갔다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나중에 됐는 게 이제 육로로 이렇게 버스를 타고 여권을 들고 그렇게 갔었죠. 어쨌든 아직까지는 한국은 유엔에 북한과 남한이 따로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나라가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 이제 우리는 이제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국제기구에선 따로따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뭐 북한의 자원, 물론 이렇게 자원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죠? 북한의 자원을 찾아봐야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쓸모 있는 건 석탄밖에 없다고. 금은 이미 다 캤을 겁니다, 그죠? 거의 3대가 세습을 했기 때문에 금은 없다고 봅니다. 이거 뭐 막 개발하면 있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금은 제가 보기엔 금 100년 동안 다 캐가지고 팔아먹었다. 현금하기 제일 쉽기 때문에 금은 다 캐서 팔아먹었다고 그렇게 추정이 되고, 삼성은 제가 알기로는 삼성 반도체는 희토를 안 씁니다. 희토류 가지고 사기치지 마세요. 삼성 반도체는 희토류를 안 씁니다. 일본의 반도체가 희토류를 많이 쓰죠. 제가 알기로는 삼성 반도체는 희토류를 안 쓰는 걸로 압니다. 그리고 지금 신기술은 희토류를 안 쓰는 반도체를 만드는 게 신기술이죠. 그죠? 희토류는 이제 점점 안 쓸 겁니다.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여기 뭐 해저 터널을 뭐 이렇게 뚫으면 영국처럼 좋아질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배를 여기 대겠죠, 그죠? 가까우니까. 그 일본은 섬이기 때문에 배 댈 데가 많거든요. 여기를 안 들어와요, 그죠? 이렇게 해저 터널 뚫어버리면 여기다 배를 대죠. 그럼 부산항은 망하는 거예요.
영국이 해저 터널을 뚫어가지고 프랑스 쪽하고 해저 터널을 뚫어가지고 프랑스 쪽 이제 유럽 대륙이 이제 득을 볼 거다 생각했는데 실제로 득복 재미를 본 건 영국이죠, 그죠? 그거는 그쪽 조금만 그쪽에 지식이 있으신 분들 조금만 있어도 알 겁니다. 영국이 다 득을 봤다는 거. 그렇다는 건 이렇게 해저 터널을 뚫었을 경우 득을 보는 건 일본이겠죠, 그죠? 그리고 위험하죠, 그죠? 군대 독일이 1년만 통일세를 걷겠다고 옛날에 했답니다. 통일세를 걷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30년을 지금 30년째 걷고 있답니다. 이것도 또 사기를 치고는, 이거 뭐 뻔히 아는 사람 다 아는 건데 그래서 지금 또 사기를 치고 있죠, 그죠? 군대 관련해서도 이 지역이 넓어지지 않습니까? 여태까지는 북한만 여기서 상대를 했으면 됐는데, 이 이제 강대국 러시아하고 중국을 상대를 해야 됩니다. 여태까지는 여기는 아시안 게임이었다고 치면 이제 올림픽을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강대국 둘이가 이렇게 조인트가 들어올 수 있고, 또 둘이는 연합이 가능해요, 그죠? 둘이는 또 연합이 가능한 국가예요, 그죠? 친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 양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죠? 이 어마어마한 대국 둘이 물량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고요. 군대는 분명히 더 갈 겁니다, 그죠? 더 길게 갈 겁니다, 아마. 줄진 않을 겁니다. 이걸 직업군인으로 여기를 다 커버를 못해요, 그죠? 이거는 뭐 그렇게 안 됐고, 이거 해안선도 더 길어지죠. 지켜야 될 이 해안선 안 지킬 겁니까? 지켜야 되죠, 그죠? 여기도 이렇게 해안선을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군대는 더 아마 길어질 걸로 예상을, 어느 정도는 첨단 장비로 커버를 하겠지만 첨단 장비는 돈 안 들어갑니까? 근데 국방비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죠? 지금 F-35 한 20대, 몇 대 갖고, 한 20여 대 갖고 오죠, 그죠? 그게 거의 한 대 1,000억이니까 지금 한 2조 정도 되나요, 그죠? 2조 정도 되나요? 지금 뭐 70대 갖고 온다 그러니까 지금 8조 정도 되죠, 그죠? 70대 가까이 사온다 그러니까 일단 사오는 것만 88조 정도 되는데, 그러면 북한까지 다 커버를 하려면 북한 무기가 구형이기 때문에 최소한 16조 이상은 될 거다.
무장을 하고 뭐 정비하고 이런 거 하려 그러면 대략 20조, 그러니까 한 2배 정도 더 국방비는 2배로 올라가겠네요. 그죠? 그리고 또 이 비행기를 유지 관리를 해야 되겠죠. F-35가 왜 기준이 되냐면 러시아하고 중국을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시한 비행기로는 안 됩니다. 그죠? 어떤 최첨단의 무장을 하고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럼 최소한 F-35니까 국방비는 거의 2배로 오르겠네요. 그죠? 여러분의 호주머니를 털어갈 겁니다. 그죠? 여기서 뭐 이래 가스가 내려와 가지고 뭐 이렇게 할 거다 이러는데 아마 가스관이 싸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다 세금을 붙이겠죠. 그죠? 그럼 세금 어딘가에 걷어야 될 테니까. 그죠? 여기다가 뭐 세금을 붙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싸지는 않을 것 같고, 지금 끽해봐야 하는 게 이제 도로 만드는 거. 그죠? 중국 쪽으로 뭐 이렇게 도로 만들어가 물류 뭐 운반하고 뭐 이런 건데, 뭐 그런 거 하나, 그 대륙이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 근데 그렇게 대륙이 연결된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겠지만 단점이 중국이나 러시아 군대가 한꺼번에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 그죠? 그러려면 강력한 군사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만약에 또 이렇게 통일이 됐을 때, 지금 일본이 지진이나 이런 걸로 되게 불안한 상태인데 일본이 이렇게 밀고 들어올 거면 어떡할 겁니까? 그죠? 만약에 한 옛날 그 조선시대 말기처럼 한일합 친일파들 국회의원 박아놓고 한일합방 같은 거 해버리면 또 한꺼번에 통째로 다 일본한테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라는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뭐 전혀 가능성이 없진 않죠. 왜냐하면 여기 1억 명의 인구가 있거든요. 여기 지진 나고 불안하고 잠길 것 같단 말이죠. 지금 어딘가를 이주를 해야 되는데 가장 만만하고 위도상으로도 비슷한 이 한반도가 일본한테는 굉장히 좋은 위치가 되죠. 다른 곳으로 가는 것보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또 중국으로도 갈 수 있고, 그죠? 하기 때문에 한반도는 일본한테 굉장히 좋은 대피소 같은 역할, 대피소가 되는 거죠. 그죠? 지금이야 떨어졌으면 북한하고 싸워야 되니까 피를 보겠죠. 아무래도 어떤 식으로든. 육군으로 북한이 육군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밀고 올라가려면 여기서 많은 희생을 치러야 되죠. 하지만 통일이 돼버리면, 통일이 되고 정치인들만 싹 포섭을 하거나 해버리면 뭐 그 예전처럼 먹는 건 그렇게 쉽지 않다.
또 뭐였더라. 지금 정부가 상당히 위험하죠, 그죠? 왜냐면 정부가 보통 이렇게 보통 회사에서 투자를 할 때 장바구니에 이렇게 나누라 그러죠. 왜? 한 바구니에 다 담지 말고 여러 바구니에 나눠 담아라. 그러면 이게 수익이 1이 나고 이게 마이너스 1 하고 이게 2가 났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본전치기는 가능하다. 그죠? 그렇게 보통 하는데 지금 정부는 한 바구니에 다 담고 있죠. 그죠? 만약 이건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낮은 거에다가 몰빵을 하고 있죠. 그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죠? 이거는 이명박 그 자원외교 욕먹고 있는 자원외교보다 더 위험한 정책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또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위험한 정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지금 청년 실업이 100만인데, 청년 실업이 100만이면 대략 한 1000만 명 정도는 백수겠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에 사는 인구의 한 6분의 1, 그죠? 그 학생하고 전업주부, 은퇴자 뭐 이런 거 빼고, 그죠? 그러면 한 3천만 명 정도 되려나? 그럼 나머지 한 5천만 명, 그 일을 아예 안 하지는 않을 테니까, 그죠? 그럼 한 3천만 명 정도가 일을 한다고 보고, 한 1000만 정도가 일을 한다고 보고, 한 2천만, 학생이 한 1000만 정도 되니까, 그죠? 학생이 한 1000만 정도 되니까, 지금 대략 한번 보니까 실업자가 1000만 명 정도 되겠네요. 그죠? 다 합치면.